빅맘의 다과회에 초대된 여섯의 뒷세계의 거물들, 창고업 기버슨, 해운왕 우미트, 거물 장의사 드러그 피에로, 세경사장 빅뉴스 모르건즈, 환락가의 여왕 스투시, 그리고 암금왕 루펠드. 지금 먼저 보려 하는 건 암금왕 루펠드입니다. 암금이란 사체를 뜻합니다. 즉 사체업의 왕이라는 뜻이죠. 홀케이크 아일랜드에서는 빅맘이 갖고 있던 옷값을 탐내다가 스투시한테 직원을 맞았던 것 말고는 별 이야기가 없는데요. 이번 화에서 루펠드가 단기 집중 표지 연재에 등장했답니다. 이 단기 집중 표지 연재를 먼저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표지 연재의 매드즈란 베가펑크와 시저 크라운과 빈스모크 저지와 퀸이 속해 있었던 불법 연구팀입니다. 이 연구팀은 해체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매드즈가 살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원피스의 과학에는 막대한 돈, 즉 연구비가 필요합니다. 스폰서가 필요하죠. 시저 크라운은 빅맘이 스폰서였고 베가펑크는 세계정부와 해군본부가 스폰서였습니다. 제르만은 정복자이며 군대이자 왕국이기도 하기에 본인들의 돈으로 연구를 하겠죠. 이런 과학자들과 스폰서의 관계처럼 이번 단기 집중 표지 연재를 보면 매드즈의 스폰서는 사체왕 루펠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루펠드가 지원하는 매드즈는 어떤 곳이냐면 말이죠. 악마의 열매를 복제할 수 있게 하고 세라핌과 파시피스타를 만들어낼 수 있게 하고 인간을 복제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 신의 영역에 도달한 혈통인자를 베가펑크가 만들어냈던 곳입니다. 즉 매드즈 역시 혈통인자나 인체실험, 인간복제 같은 영역과 엮여있다는 건데요. 이전에 장의사 피에로가 루펠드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血の匂いのするお前から言われたかんねルペルド。
돈 냄새가 나야 할 루펠드에게 피냄새가 난다고 표현을 하는 부분이 보이죠. 즉 지금 매드즈에서는 인체실험이나 인간복제 같은 영역에 연구가 진행되고 있을 확률이 큽니다. 그 증거로 이번 화의 단기집중 표지 연재에 실린 매드즈의 함선에 달린 깃발을 자세히 보면 이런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파시피스트.
평화주의자라는 뜻입니다. 베가펑크가 만들어낸 파시피스타의 의미도 같은 의미이죠.
今パシフィスタと。
パシフィスタって平和主義者ってことでしょ？
어쩌면 불법과학반 매드즈에서도 파시피스타 같은 병기를 만들게 되지 않을까 싶고, 루펠드는 매드즈에서 만들어낸 파시피스타 같은 것들을 판매하고 유통하게 되는 그림도 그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뒷세계의 거물인 조커, 도플라밍고가 무기 유통으로 전쟁 조장을 해왔듯이 말이죠. 그리고 만약에 루펠드가 정말 파시피스타 같은 것들을 매드즈를 통해서 만들고 있다면 아마 세계정부가 구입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노쿠니에서 카이도가 노예들을 착취하여 만든 무기를 사들이고 소드에게 걸렸듯이 말이죠. 원피스 세계관의 마지막 전쟁은 해적과 해군, 세계정부와 혁명군, 이렇게 사파전의 구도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만, 어쩌면 오다는 이 사파전에서 뒷세계의 조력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각성폼에 대한 것이 처음으로 나왔는데요. 각성폼의 특징이 몸에 둘러싸인 연기라고 한다면 이것은 패왕색의 소유자였던 야마토에게도 있었습니다. 루피는 각성하기 이전인 기어포 때도 연기가 있었으므로 해당은 안되지만 야마토도 각성인 건지 확실하지 않기에 아직 동물계의 각성에 대한 정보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각성에 대하여 잠시 보고 넘어가면
<laughs> いいか、ひよっこ。悪魔の実の能力には、まだ覚醒という上のステージがあるんだ。
초인계의 각성은
能力は稀に覚醒し、己以外にも影響を与え始める。
능력자의 신체에만 국한되던 능력이 주변 사물이나 기술에 영향을 주는 것이고, 자연계의 각성은 언급된 적이 없고 동물계의 각성은
復活は当然。あいつらは覚醒したゾーン系の能力者だ。異常なタフさと回復力が売りなのさ。
회복력과 강인함 말고는 나온 정보가 없었습니다. 동물계의 끝판왕인 카이도의 전투신에서 동물계의 각성에 대한 설명이 별로 없이 카이도의 회복력과 강인함을 보며 동물계는 겉으로 드러나는 특징은 없나 보다 했는데 각성폼이 따로 등장한 걸 보면 회복력과 강인함 외에도 다른 부가 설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임펠다운의 옥졸스들은 뒤에 연기가 없이도 각성한 상태였기 때문이죠. 다음으로 넘어가면 지금 루치와 루피가 과거의 싸움을 재현하듯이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사소한 설정들을 보고 가면 루피는 조로를 딱 한 번 적대한 적이 있습니다.
俺はお前を許さねえ。勝負だ。
더 심하게 말하면 죽이려고 했죠.
殺す気か。ああ、死ね。お前みてえな恩知らずは俺がぶっ飛ばしてやる。
恩知らず？
그건 자신에게 밥 준 사람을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대사를 굳이 넣으며 루피가 화난 상태가 되었다는 걸 알려주고, 과거에 이 년 만에 루피가 센토마루와 다시 만났을 때 루피답지 않게 적에게 이런 말을 남기며
お前とはまたどっかで会いそうな気がする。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루피는 센토마루에게 큰 적의가 없는 상태에서 루치가 목숨을 노리기까지 했으니 루치는 이번 에그헤드 에피소드에 루피의 큰 적이 될 것 같지만 아마 루피와 루치의 충돌은 잠깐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에피소드를 급변하게 할 요소 두 가지가 에그헤드로 오고 있기 때문이죠. 첫 번째는 키자루입니다. 키자루의 정의는 애매하게 가는 정의입니다. 스탠스가 정말 애매하지만 제일 말 잘 듣는 대장이기도 합니다. 아카이누가 가라면 가고 가지 말라면 가지 않고 출동할 때는 제일 열심히 일하는 대장이죠. 그렇기에 에그헤드의 키자루가 오더라도 루피와 싸우지 않고 루치를 저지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화에서는 루피가 사왕이니 루피의 행동 하나하나가 주목되고 처신을 조심해야 한다는 설정을 넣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에피소드를 급변하게 만들 또 하나의 요소는 쿠마입니다. 쿠마의 도톰도톰 열매는 워프가 아닙니다. 튕겨내서 보내는 비행이죠.
루피가 여인섬으로 날려졌을 때는 며칠을 날아가서 도착을 했답니다. 즉 지금 쿠마도 날아오는 중이란 걸 알 수 있는데요. 쿠마가 에그헤드로 날아오고 있다는 정보는 없었지만 컷배열상 이지스제로가 에그헤드에 들어오자 쿠마가 날아가는 그림이 그려졌기에 쿠마는 에그헤드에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에피소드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 년 전 밀짚모자 일당이 괴멸했던 그날 샤봉디 제도에 있던 인물들이 또 한 번 같은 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여기서 쿠마의 지난날의 기행들이 풀리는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번 화에서 중요한 건 악마의 열매의 비밀입니다. 저는 베가펑크의 악마의 열매 해석을 보고 두 가지 방향으로 해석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악마의 열매를 부정적으로 보는 방향입니다. 악마의 열매란 자연적인 것이 아니며 누군가가 팔이 늘어났으면 좋겠다, 용이 되었으면 좋겠다, 날씨를 다루었으면 좋겠다, 동물이 되었으면 좋겠다 같은 인간의 바람으로 인하여 만들어진 것이다라고 하는데요. 이걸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부자연스럽기에 바다의 미움을 받았다고 한다면 이건 바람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즉 인간의 욕망이 모인 것이 악마의 열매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걸 보고 떠오른 건 창세기였습니다. 창세기에 아담과 이브가 있듯이 원피스에는 보배로운 나무 아담과 태양의 나무 이브가 있습니다. 창세기로 가면 에덴의 뱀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져 창조주처럼 되리라.
선악과를 먹으면 창조주 같은 존재가 된다며 이브에게 속삭입니다. 이브는 그 속삭임에 속아 열매를 베어무는데요. 이 순간을 이브가 창조주처럼 되고 싶다는 욕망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신은 이브를 괘씸히 여겨 에덴에서 쫓아내고 벌을 주죠. 흐름이 비슷합니다. 욕망으로 인하여 선악과를 베어물고 신의 미움을 산 것과 욕망으로 인하여 악마의 열매를 먹고 바다의 미움을 산 부분이 말이죠. 즉 악마의 열매의 기원을 선악과와 비슷하다고 한다면 선악과가 원래 에덴의 동산에 있었듯이 악마의 열매는 마치 물과 바람과 나무처럼 자연적인 것이고 인간의 욕망이 이것을 탐한 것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건 틀린 해석입니다. 스토리라인만 비슷할 뿐이죠. 천재과학자 베가펑크의 긍정적 관점에서 보면 다릅니다. 베가펑크는 이렇게 되고 싶고 저렇게 되고 싶어하는 것이 인류의 미래이자 가능성이라고 표현한답니다. 그리고 그것이 악마의 열매라고 하죠. 이 뜻은 인간의 의지가 악마의 열매를 만들어낸 것이며 자연적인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즉 악마의 열매는 이렇게 되고 싶고 저렇게 되고 싶어 했던 누군가 혹은 누군가들이 만들어냈을 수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바랬다는 부분에서의 누군가는 어쩌면 초고도화된 기술을 가진 고대왕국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 베가펑크보다 앞서간 기술자들은 고대왕국뿐이니까요. 만약 그렇다 하면 고대왕국의 연구를 계속해오던 베가펑크가 완전한 악마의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이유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다는 이번 화의 제목을
만물은 바라기에 이 세상에 태어난다.
라고 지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와 같냐면
세상에 없는 것은 바란다면 만들어질 수 있다.
라는 뜻과 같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원피스 세계관에서는 악마의 열매까지 나아간 것이라 생각하고 이것이 바로 베가펑크의 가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뜻을 조금 더 오다스럽게, 원피스스럽게, 낭만적으로 해석해보면 거짓말 같은 꿈도 바란다면 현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솝의 일러스트에 적혀있던 거짓말은 현실이 된다처럼 말이죠. 오다는 인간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의미 있는 메시지를 열정적이고 모든 것에 가능성을 두는 천재과학자 베가펑크와 악마의 열매의 연구를 통해서 전한 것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そうに生きよ、世の中ってのは出る杭は叩き潰されるようにできてんだ。
俺は誰にも潰されねえ。ゴムだから。